슛! 제잉제속이선. 원랜디에 있는 캐릭터들 이름 있죠. 예, 이름 있는 글자들을 다 섞어서 두 개를 뽑은 뒤에 그 글자가 들어가는 캐릭터들만 갈 수 있는 룰이고, 목록 안에 있는 상위들은 다 상위가 가능합니다. 예, 팀끼리 겹상위만 안 되는 거지 다 상위는 또 가능하거든요. 간다! 슛! 마르코 에이스 NL? 야, 목록 왜 있다고냐? 좆됐다 르에. 자, 다음 아래 슛! 맘호, 빅맘, 시라호시, 바질호킨스, 미호크. 아, 여긴 그래도 잘 뜬 것 같은데? 아, 해볼만해, 해볼만해. 일단 참고로 저는 배를 잘 못 먹습니다. 우리 팀 그냥 그렇다고요. 아니, 우리 마르코 깃털 먹은 다음에 저거 가자. 물들 가자. 사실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저 셋 다 마딜이어가지고. 오, 고치라 키사루. 잠깐만, 시저 출발은 너무 독인데? 배 안 뜨면 그냥 중도 미션 해야 되잖아. 아, 근데 꼬라지가 존나 애진데? 진짜 이런 판에 내가 부탁하는데 무임다 주지마. 와이퍼 줘, 와이퍼 차라리. 뭔 말알? 아, 그냥 마딜에선 우임다 좀 뜨지마. 꼴보기 싫으니까. 내 기준에서 요즘 마딜은 우임다는 뜨면 안 돼. 내가 마르코보다 지금 혐오하는 느낌이야. 너무 쓰잘데기가 없어 지금 우임다가. 방맥을 솔직히 안 가는 상황에서 우임다를 쓸 때가 상위 가는 거 제외하고는 전설이 지금 바르톨밖에 없는데, 갈 상황이 나온다 쳐도 우임다가 없어야 돼. 나미하고 우솝이 남거든. 진짜 우임다 뜨면 안 돼. 아! 아, 왜 하필 비비야? 야, 이거 무조건 에지야. 이거 무조건임. 이거 진짜 무조건임. 에지야, 이거 코알라임. 무조건임, 무조건 진짜로. 에이스가 에이스. 만약에 내가 저 템 나오면은 시저로 반각 쓰고 저거 가도 되니까. 메르코. 절대 걸고 우임다 주지마. 말했어. 어? 우임다 절대 뜨지마. 와이퍼 줘 차라리. 검은 다리 소중해. 오케이. 배 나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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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나와야 해. 해저선! 아! 마제템이라도. 마제템! 진지하게 이 정도면은 연속 배팅 고려해야 돼요. 아, 근데 배 에바네. 배 때문에 중단하는 거 진짜 너무 싫다. 잡고 오죠 일단. 아, 이 검모형까지? 야, 이거 에반데? 야, 너무 맛없는데 지금? 에제 나전? 너무 맛없음. 일단 이건 대기. 항법 대기. 2라운드 안에 부서지겠지 뭐, 보고니까.
오, 불사! 아, 저기 저기서 나와! 와이퍼는 나왔다. 나와주세요, 불사조!
ワンピースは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캘 수 있는 거 다 빨리 캐. 시간 없어, 시간 없어. A라도 캐. 마지막이야. 여기서 안 나오면 그냥 중도해야 돼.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오!
じゃじゃーん。
아! <laughs> 야, 야, 이거 중도해, 중도, 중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중도해야 돼. 배 두 개 먹어야 돼. 예, 연속 배팅쇼. 중도나 시원하게 갑시다. 배라도 먹어야죠. 오! 오! 이제 배 하나야? 야, 그래도 갱배지 두 개 아주 훌륭하다. 나쁘지 않아. 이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부룩은 일단 돌려야겠는데? 부룩 쓸 데가 있나? 라분 같은 거 가기엔 너무 아깝지. 나전도 솔직히 좀 낭비고. 자, 일단 못 가게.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14개? 와, 배 또 먹었다. 야, 저기 미영이 나오네. 야, 28중에 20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脅かしてすまなかった。
5% 더 깎이잖아, 확률도.
今日は殺生すると運気が落ちる日な。
브룩슛. 이런 씨. 야, 하필이면은 드래곤 스톤 써야 된다고?
力抜きした男に生まれた意味はねえ。
오도곤이 우마레다 이미가 내다. 베이스 변이까지 써야지. 이감 애변으로 쓰고. 야, 이거는 뭐 징배 가라고 주는 것 같은데? 드래곤으로 스턴해. 잠깐만요. 5좀 먹고요. 에제는 쪽팔리니까 빠르게 가자꾸나.
バカだ。モンスター効果は無効。モンスターではない、神だ。
아머로! 자, NL 제한됨, 예, NL 제한됨 마뎀 딜러고요. 어디든지 이렇게 순간이동 가능합니다. 낙뢰 스킬 써가지고 이제 보스나 광폭화 이런 쪽에다가 한방딜을 크게 넣는 뭐 그런 캐릭이고, 마나 스킬 딜러입니다. 아니, 마나 스킬에 마법 방어력 감소 효과 달려있고, 방전 스킬이 있는데 여기 이제 특성 강화를 하면은 신의 심판의 스킬이 이렇게 추가되면서 딜을 좀 더 넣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나 회복, 아니, 마나 회복 1.5까지. 예. 일단 공속용으로 하나 챙겨주고, 가만 있어봐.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에이스 영원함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지로킨스, 그리고 여기는 미호크 영혼입니다.
우섭을 좀 보자고. 아! 아! 어! 아, 이 새끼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아, 왜 저러는데. 저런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 어차피 갈 거면 그냥 코알라 가야지. 코알라 저.
嘘、全然聞いてない。革命軍に戦争でもさせるつもり？
단일이 너무 부족해. 나 reroll 한 번 더 남았었네. 얘 돌릴까 그냥? 돌릴까 후지 갈까 둘 중 하나인데, 솔직히 얘가 단일패로 바뀌고 핸전을 간다든지 이런 방식이 좀 더 괜찮긴 해요. 슛! 맛있는 걸로 바뀌어라! 다시 돌아와라! 다시 찍어야겠다! 일단 이가 물었어. 오! 야, 존나 잘 떴다 이거는. 반더 히든 내가 쓰는 게 더 낫긴 하지. 그거 에제 옆으로 옮겨주세요. 에제 옆으로. 솔직히 에제는 시류히든 같은 거 섞어주는 게 진짜 압도적으로 좋은데, 이거는 그냥 리젠으로 가. 어쩔 수가 없다. 차라리 이게 쓸 것 같아. 리젠 하나 더 추가. 이게 끝이다. 더 이상은 안 돼. 이거 그냥 일단 쿠마로 땡기고 삭제는 이쪽으로 몰고. 버스케이커! 버스터콜! 아! 뭐냐? 일물일마일 영영. 우리는 배도 안 나와, 깃털도 안 나와, 아무것도 안 나와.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